아니. 그래, 저건 그래도 좀 괜찮네. 시발, 어떻게 된 건지 알겠다. 어떤 언론이 토텐탄츠를 건드리겠어. 낸시나 그러지. 빨리 가보라고.
스타일 좋네. 미니멀리스트네. 나도 저런 크롬이 있었지. 너도 토텐 탈출하냐? 잘 됐네. 삼 층 좀 눌러줘. 손가락에 감각이 없어서.
들려? 오늘은 티나이터스야. 우리 애들이지. 내가 아주 좋아하지.
가봐. 넌 분명 잘 어울릴 거야.
아니 아니 아니. 또 다른 토텐탄츠가 아니야. 모델하우스가 또? 오늘은 혼자네. 잘난 그 친구놈은 어디 가셨나?
한 번만 더 그 얘기 꺼내면 아가리를 갈아버리겠어. 알아들어?
그래.
이 새끼 낯이 익은데 왜지?
대체 그 이빨은 어디서 한 거야?
아 맞네. 넌 우리 이쁜이들 못 봤지. 예전은 알 거고 이게 이후 모습이야. 어때?
이전 모습이 낫다고 하면 다시 뺄 거야?
아니, 네가 뭘 모르는 거지.
다른 사람들은 좋대?
난 좋아.
아니 시끄럽네. 무슨 공사해?
하하, 로이스가 못 들어서 다행인 줄 알아. 로이스는 티나이터스 광팬이라고.
로이스 광팬. 하하. 너도 저 갱단의 팬인가 보지?
그게 난 고전 쪽이 더 좋은데 사무라이 같은 거.
이 새끼 마음에 드는데.
어쨌든 로이스한텐 뻥끗도 하지 마. 응?
엔 오십사 뉴스의 베스 아이시스를 찾고 있어. 여기 있지?
있는데 좀 바빠. 로이스랑 얘기 중이거든. 방해하지 말라고 하던데.
그럼 내가 방해할게. 앞장서.
그럼 따라와.
로이스가 날 좋게 기억하나?
몰라. 네 얘기한 적 없어.
로이스랑 베스는 잘 맞아?
글쎄, 베스가 좀 멍청해서. 지금쯤 로이스는 참느라 아주 치가 떨릴 거야.
인터뷰는 어떻게 했다는 거지?
로이스한테 음악 얘기한 사람이 없을걸. 진지하게 말이야. 근데 로이스는 진지한 걸 좋아하거든.
그래. 하지만 갑자기 톤을 바꾸게 되면
네 절대로 생각하지 마. 이 distortion을 쓴 기타 소리가 중요한 거야. 그게 네 속을 끓어오르고 네가 떨리게 한다고. 네 몸속을 관통하는 음악이라니까. 기자야, 이쪽은 보이라고. 울프도 기억나요? 글쎄, 골드품의 얼굴들은 죄다 똑같아서 말이지.
좀 기다려줄래? 아직 질문이 남았거든.
이제 다 된 거 아니야? 삼십 분만 하겠다더니 삼 일째잖아.
역시 낸시답네. 그래도 좀 변했나?
왜? 뭔데?
음악에 관심이 많은 줄은 몰랐네.
그래, 날 잘 아신다 그런 거야.
얼마 전에 에브니키에 갔다 왔어. 네 구역 맞지?
그래, 애들이 부두도 구경시켜줬냐?
좀 바쁜 모양이던데. 아테나 쓰리보다는 신형 시스템으로 바꾸는 게 좋을 거야.
하, 얘 또 열받게 하네. 맞을 수도 있으니 더 열받아.
베스 질문 하나만 더 듣지.
티나이터스는 왜 토텐 단체에서만 공연하지?
하! 훌륭한 관객이 여기 있으니까.
음, 네가 그런 잘난 척을 할 줄은 몰랐는데.
달팽이관 임플란트야. 티나이터스는 이걸로 연주해.
그럼 각자 악기가 된다는 건가? 그렇다면 신비주의적인 요소가...
질문은 하나였을 텐데.
베스랑 얘기 좀 할게.
난 쟤 몰라.
캐리 유로다인이 보냈어.
아, 유로다인, 그래. 넌 음악계에서 그의 위상이 어떤 것 같아?
주스에서 건더기를 싹 걸러내면 뭐가 나오는지 알아? 깨끗하고 순하고 깔끔하지. 기업 마켓에서 날개 돋친 듯이 팔린다고. 근데 그게 뭐랑 비슷하게 생겼지? 반, 오줌이야. 로커보이 음악이 고작 그 정도 수준이지. 이제 그만 꺼져. 너희 둘 다 시간 충분히 버렸어. 가자. 스캔하고 보내줄게.
아, 잠깐만, 잠깐만. 캐리가 뭘 원하든 내가 여기서 몸서리 못 나가면 소용없어.
무슨 스캔을 해?
거래를 했어. 내 맘대로 다니면서 녹음할 수 있지만 나갈 때 파일을 검사하기로. 저놈들은 분명 자기들 마음에 안 드는 걸 찾아서 전부 지워버릴 거야. 나도 마찬가지고.
좋아, 네가 낸시를 빼내야겠어.
내가 오기 전엔 어떻게 나갈 생각이었어?
그게 생각해둔 게 있어. 내가 임기응변 좀 하거든.
또 누굴 창문으로 던지려 했겠지.
내가 데이터를 복사해서 가져갈게.
너도 스캔할 텐데. 보기보단 똑똑하더라고.
저놈들이 알아채게 숨기진 않지.
그래, 자.
좋아. 네 데이터는 지우고 주의를 끌어 빠져나갈게.
존나 좋지.
알았어. 남자 화장실 창문으로 가.
마셔야겠어. 존나 지겹네.
뻔하지.
건물을 비행 돌아가면 그 발코니 비슷한 게 있어. 엘리베이터 앞에서 만나. 나갈 거야. 자, 내 물건 스캔해.
좋아, 앉아. 곧 누가 올 거야.
음, 뭐 하는 거야? 네가 하는 거 아니야?
이것 봐라. 계획을 다 세워놨네.
둘러볼 시간이 있었겠지.
연습도 했지. 공연 땐 거의 창문으로 나가야 했거든. 특히 쟤는.
그래도 되는데 알고스가.
알고 쓰... 장난해? 안 돼. 그 새끼가 내 파일 뒤지는 건 싫어.
하지만 로이스가 알고스한테 널 안내하라고.
어떤 파일이 괜찮은지 아닌지 그놈이 어떻게 알아? 해장 비위 맞추느라고 아무 파일이나 막 지우면 어쩌려고.
상질하고는 알고스도 싫고 나도 안 되면 누가 하라는 거야?
아, 세포?
걔는 왜? 말도 안 해봤잖아.
아, 눈이 친절하게 생겼어.
뭐야? 움직이라고!
차는 아래층에 있어. 다 복사했어?
그럼 바로 파일 보낼게.
캐리, 헨리, 댄이랑 연락하고 지내나 궁금한데.
캐리 말고도 연락하는 사람 있어?
뭐, 누구?
하, 아주 명배우 나셨네.
가자. 차는 입구 바로 앞에 있어.
사무라이 멤버들 연락해?
너 몇 살이야? 언제적 얘기를 하고 있어? 요즘은 사무라이한테 아무도 관심 없다고. 진짜야, 내가 알지. 가끔 기사거리가 뜸해질 때마다 말도 안 되는 실버핸드 이야기를 기사로 쓰기도 하거든. 조니는 어디에? 아라사카 타워에서 벌어진 진실은?
씨발 뭐야!
박살난 건 아니잖아. 기념품이라고 생각해.
기념품은 참. 난 바로 편집하러 가야 돼. 이 얘기 계속할 거면 너도 따라오든가.
이런 고물차로 멀쩡히 도착은 할 수 있으려나.
좋아, 캐리가 원하는 게 뭐야?
사무라이의 재결합. 딱 한 번만 공연하는 거야.
실버핸드가 없는데 무슨 사무라이야.
실버핸드한테 바치는 공연이야.
캐리가 갑자기 무슨 바람이 들어서 예전에 잊은 줄 알았는데. 하긴 상관없다. 나한테 뭘 해줄 건데.
방금 내가 구해주지 않았나? 여기 네 기삿거리.
근데 로이스는 어떻게 하는 거야?
일이지. 좀 됐어.
존나 깜찍한 십새끼 아니야? 다 왔다. 내려.
알았어. 콘서트는?
하, 내가 준비하겠다고 전해. 연락할게.
그래, 고마워.
대충 잘 끝났네. 캐리한테 전화해.
어, 어떻게 됐어? 낸시는 뭐래?
하겠다고 했어. 공연도 자기가 준비하겠다.
완장질 못 버렸네. 잘된.
그게 멜스트롬 애들이랑 문제가 좀 있었어.
씨발 됐어. 야, 펜니 찾았어. 재활원에서 끌어냈지.
Don't be fooled by foreign propaganda.
존나 웃기다고.
Get the latest, trusted scoop on Night City only on N fifty-four News.
펜니는 아직도 데니가 나이트시티에 있는 줄도 몰랐대. 지금 데니 만나러 가고 있어. 깜짝 놀라겠지. 같이 데니네서 만나면 되겠네.
잠깐, 나도?
資源、タバコ、
왜?
같이 연주할 거 아니야?
そして資本主義 の重さ。
그럼 인사부터 해야 되잖아. 주소 보내줄게.
シャンパラダイスで優雅なひとときを。
운전자 여러분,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지정 장소에 주차 시 도난 및 전자도적 피해를
입어주고 있습니다.
저거 보여?
저게 무슨 일이야?
데니가 공사하려고 부른 트럭을 헨리가 슬쩍 했겠지. 하여튼 이럴 땐 머리가 잘 돌아가. 집에 있으려나. 인터컴을 써봐. 그럼 그렇지. 또 찾아봐야겠네. 참, 캐리한테 졌네.
너 씨발 돌았냐?
어, 젠장. 이거 감이 별론데.
뭐해?
왜?
설마 이게 니네 집이었어?
문제가 좀 생겨서.
수영장도 다 네 거고?
이거 다 물어내 이 쓰레기 새끼야!
헨리의 깜짝 방문이 이거야?
그러게, 내가 너무 몰랐나 보네.
에 씨발 그러자. 얼굴도 또 보고 좋네.
헨리도 쌓였던 게 많았던 모양이야.
또 보면 그땐 왜 날 길바닥에 죽게 내버려뒀나 물어봐야겠는데.
수영장에 콘크리트를 부을 만큼?
헨리가 존나 정이 넘치거든.
죽게 내버려둬? 그럼 차라리 뒤지지 그랬어!
어쩌다 저렇게 된 거야?
내가 알아들은 게 맞나 모르겠는데 데니가 어느 날 헨리를 버리고 떠났다나 뭐라나.
그럼 여기서 이 꼴은 안 났을 거 아니야. 당장 꺼져!
상태를 보니 재활원에 들어갔든 안 들어갔든 뻔한 일이었던 것 같은데.
뭐? 벌써? 집 구경도 안 하고?
그러게, 데니 주소를 주기 전까지는 몰랐지.
가족들도 만나봐야지.
가까이만 가봐.
콘서트 얘기는 했어?
죽여버릴 거니까.
데니한테는 못 물어봤지. 이 꼴을 봐라.
장난인 줄 알아?
물어보게 생겼나.
대가리를 뽑아버리겠어.
브이 좀 나서봐. 캐리는 문제만 키울 거야.
아, 나랑 무슨 상관?
빨리, 다들 금방 풀릴 거야.
뭘 모르는데 너 같은 쓰레기한테 내 인생을 낭비한 거?
캐리도 날 처음 봤을 때 좋다고 막 굴러다닌 건 아니었잖아.
뭐?
친구까지 불렀어? 여기 왜 왔나 기억이 안 나면 물어보려고 불렀냐?
캐리가 보냈어. 콘서트 하자고.
무슨 콘서트? 그 새끼는 어디 갔는데?
좀 곤란하네. 캐리는 너희를 친구로 생각해.
착한 척은 오지게 하네. 씨발 대가리에 똥 든 새끼를 우리 집에 던져놓은 게 누군데?
사무라이의 재결합이야. 딱 하룻밤만.
그래서 멤버들을 다시 모으겠다? 귀엽네. 근데 절대 안 해. 저 쓰레기 새끼랑 같이 못해.
대니!
싫어. 안 해. 쟤야 나야. 선택해.
데니가 고집부리면 다 끝이라고.
얘기 좀 해봤어?
니미를 대니는 내가 빠져야 된다잖아. 하지만 우린 얘기 끝난 거잖아.
뭐야, 캐리가 돈이라도 줘? 그래서 이러는 거야? 씨발 지랄났네. 저 인간 내 눈앞에서 치워. 내 잔디밭에서 당장 꺼지라고!
난 못 고르겠어.
네가 결정하는 게 맞아.
씨발, 데니가 미쳐도는 꼴 보니까 나도 짜증나서 미쳐돌겠다. 근데 헨리는 약에 쩐 새끼잖아. 저 새끼를 뭐 했어?
그래, 조언 고맙다. 어떻게 된 건지 말이라도 해주면
눈 삐었냐? 수영장에 시멘트를 부었잖아.
무슨 이유라도 있겠지.
이유! 이유라고!
수영장에다 지금 뭔 지랄을 한 거야? 데니도 있어야 공연이 되잖아. 왜 그랬냐고.
얘기 좀 해보려고 했지.
얘기는 지랄.
한 명은 빠져야겠는데?
아, 괜찮아. 한 번만 공연하니까 다른 사람한테 부탁해보지 뭐. 예전 같진 않겠지만.
앞으로도 예전 같진 않겠지.
꼭 한 사람을 골라야 하면 데니지.
씨발 캐리! 이게 뭐야? 지금 난리치는 건 내가 아니라 쟤잖아.
있잖아, 내가
야, 이 씨발 조시라까! 실버핸드가 이 꼴을 못 봐서 다행이네.
끝났지? 꺼져. 좋아, 그럼 낸시도 해.
벌써 얘기됐어. 공연 준비 다 끝나면 연락하겠대. 공연 때 봐.
씨발, 이거 치울 사람도 알아봐야 되잖아.
좋아, 이 정도면 할 만큼 했지. 낸시 전화나 기다리자고.
괜찮은 거지?
전혀. 찐따 같은 새끼 낯짝을 보니 족같은 기억들이 떠올랐어. 그래도 걱정은 마. 공연 땐 괜찮을 거니까.
헨리가 뭘 했길래 저러지?
헨리가 잘못한 거야?
데니는 원래 미친년처럼 굴지 않아.
헨리가 공연을 하고 싶어 한다는 걸 알았겠지.
그래, 수영장은 별 신경 안 쓰는 것 같았어.